안녕하세요, 아는게돈이다 한량입니다. 장애인 연금이 지금은 일 급, 이 급, 중복 삼 급 이렇게만 받을 수 있죠. 근데 삼 급 단일 장애만 갖고 계신 분들은 장애인 연금을 지금까지는 못 받습니다. 자, 이런데 장애인 연금이 삼 급까지로 확대되는 게 맞나요? 예, 찾아보니까 맞고요. 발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재명 정부 오 개년 계획 안에 들어있습니다. 자, 구월 구일 사십일 회 국무회의에서 어, 내용을 참 자세히 찾아보셨네요. 보건복지부 장관이 장애인 연금을 중증장애 전체에 확대하겠다라는 거를 대통령께 보고했다. 장애 삼 급도 이제 연금으로 바뀌는 건지, 기존에는 수당이었죠. 이 내용이 있는데 제가 먼저 사십일 회 국무회의 내용을 좀 찾아봤습니다. 구월 구일자 말씀하신 날짜도 맞고요. 근데 여기 내용에서는 뭐 실제로 제가 이 영상 국무회의 전체 자료를 찾아본 게 아니기 때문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실제로 대통령께 건의했다 이런 식의 내용까지는 못 봤지만, 예, 관련된 내용을 다른 자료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. 이재명 정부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이라고 발표된 게 있죠. 팔월 이십일 날 예, 이런 자료입니다. 총 약 삼백 페이지에 달하는 이재명 정부가 앞으로 오 개년간 어떤 것을 할지 계획을 담아 있는데요. 여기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장애 특성을 고려한 지원 체계를 확충하겠다. 여기에 보면 소득보장, 장애인 연금 지급 대상을 장애가 심한 장애인 전체로 확대하겠다. 이 표현 자체가 상급을 포함한다는 얘기죠. 기존에는 일 급, 이 급, 삼 급 중복, 그러니까 삼 급이신 분은 삼 급 하나만 있으면 안 되고 사, 오, 육 급 중에 추가로 하나가 더 있어야만 장애인 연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그냥, 어, 장애인 체계가 심한 장애인과 심하지 않은 장애인 이 두 가지로 나뉘었을 때 심한 장애인 전체로 확대하겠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삼 급 하나만 가지고 있는 분들까지도 장애인 연금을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. 자, 그런데 연금액은 전체가 동일하게 받을 것 같진 않고 뭐 좀 차등, 일 급이 가장 많고 이 급, 삼 급 순으로 연금액 받는 금액은 조금씩 차이가 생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자, 구체적으로 전체적인 이 자료 안에 들어있는 것 중에 이 표현, 이 내용이 다입니다. 그래서 이게 언제 시행될지, 금액이 얼마나 될지, 뭐 소득차, 소득재산 기준은 상향이 될지 이런 내용까지는 지금 확인할 수 없고요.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 내용은 맞습니다. 기존에는 일, 이 급과 중복, 중복장애를 갖고 있는 삼 급 분들만 장애인 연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 개선돼서 예, 장-, 심한 장애인 전체로까지 확대되는 건 맞다. 근데 연금액은 실제로 받는 금액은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국무회의 자료는 없었지만 어차피 같은 이재명 정부 오 개년 계획 안에 들어있었으니까 예, 충분히 객관적으로 확인했다라는 답변 드리고요. 다만 시기는 이천삼십 년까지이기 때문에 좀 더, 어, 구체적으로는 지-, 진행되는 사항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있을 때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십시오.